아쉬운데.
나는 자탄 먹는 건 자신 있어.
왼쪽 가야 돼. 왼쪽.
자탄 먹는 거.
일단 아나가 실망 따고 시작하네.
인방 인방 인방.
자탄 먹는 건 자신 있어.
인방 가자고요, 루슈님.
레고.
아, 냅둬, 냅둬.
어,
노빠꾸.
그러다가
죽는다니까?
나이스!
우와 나이스!
와.
야, 유튜브 각 나왔다.
야, 동국 개빡치겠다.
라인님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오비티비 각이다. 이.
라인 먼저!
이건, 나이스.
라인 먼저.
나이스. 거점 먹고 올게요.
야, 상대 루시오, 상대 루시오.
나이스.
아!
순삼이 커! 나이스.
아,
삼삼이 컷!
아.
종국인 별거 없. 그냥 내가 캐리해서 종국인이 잘한 거였어.
동국이 개빡치겠다.
금방 간다.
생명력.
<laughs> 누가 임박하래. 나이스 루시오, 너무 잘했어. 내가 이따 콩 넣어줄게.
아니 저거 왜 나, 나만 죽이지?
삼 초.
알갈. 알갈.
어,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자. 라인 없다. 어, 나 찬다. 아, 너무 싫어. 아, 딜러야 되는데.
매트릭스 없다, 매트릭스 없다. 똥 안 줘도 되는데.
아.
아, 죽을까봐, 죽을까봐.
쉬어간다?
날 뛰고 와요.
나이스, 라인님.
봐봐. 콩 주니까 날 뛰고 왔잖아. 그럼 된 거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나캐리, 아나캐리.
상대, 상대, 상대 자리랑 자탄 있겠지? 자탄 먹어볼게.
어, 있어. 백 퍼센트 있어.
어, 먹어, 먹어, 먹어,
또 인방,
오케이.
먹어볼게. 못 먹어도 내 탓한다.
또 인방 간다, 인방.
아니, 정면인가? 신방인가? 신방이지.
아야.
야, 매트릭스 없다. 매트릭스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나이스.
어, 나이스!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라인 먼저.
야, 힐 밴이 없다, 야. 힐 밴이 없어.
오케이.
아, 에반디.
씨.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Heal ban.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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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또 졌다.
안 돼! 나이스.
중국이 잡자.
어.
종국이 잡으면
루시오 미안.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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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알가라고 있었어.
나오지 마!
어디야?
아.
루시컬, 루시컬.
나이스.
안 죽어, 씨.
자리컷, 아! <laughs>
원래 것이래.
다리 안 보인다.
어, 이거 서로 힐러 서로 케어.
어.
디바 간중, 디바 간중, 디바 달려가는 중.
서로 케어야. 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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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거 왔어, 라인 왔어. 이거 망치 있어, 나. 오, 쉣.
막 수면 없어요? 아, 디바 더 있구나.
아! 야타야! 야타야, 내가 너를 <laughs>
이거 죽었다. 이거 죽었다. 슈커. 디바, 디바, 디바 필, 디바 필. 나이스. 송 하나 바로. 나이스.
나이스.
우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뭘 잘해.
중국인 별거
<laughs>
점수 일 대 영.
오, 좋아. 내가 우리 팀 이기라는 의미로 농구공을 넣어줄게. 잘 봐봐. 아, 던져준다.
아, 내가 잘하는 거였어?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라인 잘한 걸로.
봐봐. 우와, 이게 안 넣어져?
네. 농구인 듀오가 아나님이었어요? 까먹.
네, 저요.
닉네임을 기억 못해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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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점으로 바로. 오른쪽, 오른쪽. 뭐야, 정면 갈 거야?
오른쪽 가자, 오른쪽. 오른쪽 가자, 오른쪽.
아. 와!
우리 야타! 우리 야타 녹았어.
깍두애가! 야, 야, 야.
힐 풀었거든.
맞돌, 맞돌, 맞돌.
어, 차례 차례 필, 차례 필, 차례 필. 까비.
제발.
어, 나 산다, 안 돼!
아, 걔 너무 빨리 줬다 이거.
라인 부조화 라인.
지금 이거 무리한데?
야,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라인 망치 아이고.
아, 못 재웠다. 못 재웠다.
어?
와, 궁 있는데.
아, 망했다.
궁 있는데.
빠질게요, 이거 그냥. 나 이거 자살할게요, 그냥.
아니, 컴대.
어, 라인이 왜 갑자기 잘해?
라인 바뀌었어요. 종국이로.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리 디바가
아 말하고 죽어.
디바 앞에. 라인 먼저, 라인 먼저. 아, 메카 터졌네.
어, 뭐야.
들어가, 들어가. 이게 맞죠?
야타, 야타, 컷, 야타, 컷, 야타. 힐 다 컷, 힐 다 컷.
알갈.
밖에 차례 필이야, 차례 필이야. 아, 씨, 총알 없어 미친아.
아, 내가 피해 아닌데?
아, 힐 먹어.
아, 아,
아, 뭐야, 망치를 쓴다고?
뭐냐? 이거 몬자탄이냐? 개득인데?
어.
어, 정의 한번 하겠다고 자탄.
수면총이 없어서 못 재웠다. 가자.
상대 루시우 밑에 있어요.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죽여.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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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죽여, 죽여. 근데 내가 없어. 우리 아나 없어.
던졌어.
우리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아나 어때? 아나 어때? 얼른 어때?
아, 가.
디아나, 디아나.
그리고 이거 자폭 있어요?
어, 잠깐만, 안 돼! 아!
야, 미친 새! 미친놈아. <laughs> 잠깐만.
야, 뭐야? 언제 타냐? 라인컷.
라인, 라인 커, 라인 커, 나이스.
뭐야?
와, 이걸 개구리 뽑는다고?
야, 씨, 거기.
자리야 준 건데? 자리야 준, 자리야 준 건데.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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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차피 나도 나한테 죽을 것 같았는데.
야야야, 그래, 개구리 빨리 가! 개구리 빨리 가서 한 건 해줘야지.
이거 왜?
망치조심, 망치조심.
그걸 끝나고 바로 온다. 어, 라인 heal ban. Heal ban 끝나고 바로 온다. 그거 망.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왜 한 명 누웠어?
힐 밴 풀었다.
아, 잠깐만.
야, 씨, 아, 라인 반피인데.
아! 솔직히 잘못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밀쳤어, 밀쳤어.
제발 침착해, 제발 침착해. 제발 침착해, 괜찮아.
아, 죽는다.
나 이거 자살할게, 그냥. 리스폰 맞추자, 그냥 빨리. 할 수 있는 사람은 살고.
돌진을 왜 눌렀지?
괜찮아, 괜찮아.
루시우 살아라, 루시우.
우슈, 아, 이거 리스폰.
어.
아, 이거, 그냥 가해, 그냥
아,
난,
가해. 달려, 달려.
그거 아니야.
아, 이게 왜 자, 또. 이거 누가 비벼줘야 돼! 비벼줬는데.
안 돼! 그니까, 나 부스트가 못했다, 미안.
아니, 지.
와.
점수 일 대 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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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지 마, 죽지 마. 잘했어.
뭐 치료해드릴게요.
내가 농구공을 넣어줄 테니까 잘해보자.
늘 그랬듯이. 안녕하십니까?
아! 기죽지 마, 기죽지 마.
가자.
기죽지 마, 기죽지 마. 기죽으면 원형 탈모. 가보자고.
방벽 없어, 미친놈아.
어, 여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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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자리야, 혼자.
아니, 됐어, 됐어. Nice, nice, nice.
어, 루시코, 루시코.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laughs> 야, 나이스. 뭐야? 나이스. 다 패, 다 패, 다 패.
아, 잠깐, 아, 나 돈 없다.
쭉 빠져요, 쭉 빠져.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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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도 이렇게, 나도 이렇게.
어, 아파, 야타, 씨.
어, 야타 필인데. 망치 온다?
라인 망치 온다.
밀었어, 밀어. 아, 잠깐만.
아, 먹혔어. 미안해. 아, 너무 짜증나. 라인 필.
아!
아, 뭐야, 초월 왜 힐이 안 들어와?
나 이거, 나 이거 다 살할게요, 그냥.
어, 초월이 원래 반대쪽이야.
뭐야, 이인궁? 너무한데?
어, 잠깐만.
야, 저거는 못 살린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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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너 못 살려.
빠져.
아, 상대 라인 궁 있다.
아, 씨. 재울 수 있는 있었는데, 방벽 때문에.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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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괜찮아, 괜찮아. 우리, 우리 아나 나오면 이거 천천히 하면. 콜 없으니까 비트 먼저 빼. 나이스, 야, 야, 야.
나이스.
아나 나왔어? 아나, 아나, 아나.
아, 가자, 가자, 라인, 라인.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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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냥 달려, 그냥 달려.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뒤에, 뒤에. 나이스.
우리 라인 안 보여.
디바
이봐, 내가 보러 갈게. 이봐, 이게 필요. 나이스.
뒤 루시오.
아, 왜 이게 어떻게 막아? 와, 라인 있었.
쟤 잘해.
뭐야?
동국이 잘해, 라인.
잘해. 어. 아니, 잘해.
어, 라인 잘해.
아니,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벽 뒤에 있어서 몰랐어.
라인 부좋아.
뭐야, 이거.
아,
아,
어, 진짜 왜 이러지, 나?
빠질게요, 이거 그냥.
아, 방금.
야, 동구가, 동구가, 이 새끼 너무하네, 진짜. 아, 개빡치네.
기다려, 기다려. 우리 다 리스폰 될 때까지 버티자. 라인 망치.
주방 없다.
뭐야, 이거. 원더탄이야.
나이스.
달려, 달려, 달려. 나이스.
나이스. 차려, 차려 반, 차려 반.
달려, 달려, 달려. 나이스.
아, 너무 느려서 안 보여.
와, 진짜 개빡세.
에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정면 있어. 지금 자탄이랑 망치 오니까 최대한 빨리 그 박아야 돼.
나 막았어, 나 막았어, 나 막았어.
아 진짜 왜 망치가 자꾸 왜?
어, 라인, 씨, 안 죽어.
빠져 빠져 빠져.
와, 씨.
할 수 있는 사람 최대한 빠져봐.
아.
아나 이리 와야 하는데?
일로 가자. 라인, 나랑 가자.
가자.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
아, 우리 비트 가자마자 찍을 거야?
아, 나 죽었다.
나 비볐어 나 비볐어.
아, 아이고.
아 제발.
와,
이거 왜?
아, 씨, 돌아버리겠.
야타 야타 개꿀도 있지. 일단 집중해.
와, 우리 아, 아깝다.
일 퍼만 채우면 자폭 나한테. 아이고 까비. 그래도 잘 싸웠네. 아깝다
같이 가졌으면
와,
아깝다.
이기는 거라 했어.
잘했다, 잘했어.
맞아 맞아. 파츠 가져간 팀이 이기는 거다 했어.
아니 씨.
와!
오, 예.
와우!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이겼어.
누가 도와주는지.
보세요. 가. 보세요.